네. 후방 지원 대기. 에이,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안 좋은 일인가? 네. 에이, 깜. 후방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뭐? 에이, 안 좋. 계속하세요. 후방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후방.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 뭔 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안 좋은, 네. 에이, 깜짝이야. 네네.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시키면 해야죠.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계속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무슨 일이죠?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재미 좀 볼까? 간다고. 한번 해볼까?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다.
좀 아플 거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물론이지. 좋다. 그렇고 말고. 저승사자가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말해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시작해볼까? 비명을 지르게 해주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사신이 두렵지 않나? 하늘에 누굴 처리해줄까? 좋다.
치고 튀어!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왜? 뭐, 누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사신이 두렵지 않나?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저승사자가 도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작해볼까? 간다. 간다니까. 하늘에서 말해봐라. 중요한 일인 누구를 처리해줄까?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알았다. 비명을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렇게 해주지. 공격!
물론이지.
아주 후방 지원. 에이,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하다.
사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중요한 일인가? 뭐야? 그게 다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그마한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한번 해볼까?
무슨 소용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뭔 일 있어요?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자그마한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네.
힘 좀 써볼까? 언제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
형님 나가신다.
무슨 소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 해봅시다.
다음은 누구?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다. 착륙 지점에 방해물이 있다. 나 같으면 파괴해버리겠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자, 한번 붙어볼까, 애송이.
베스핀 가스가
드디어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부족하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물론이죠.
출동 준비 완료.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기다리고 출동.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습니다. 한번 해볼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좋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구송 준비 완료.
긴장 풀자고.
연구 완료. 오, 너희 나약한 테란에게 보급고가 더 필요하다.
시키면 해야죠. 계속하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힘 좀 써볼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연구가 끝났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걱정.
언제든.
명령을 다음은 누구니?
전원 전투 위치로. 잘 들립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출동 준비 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에이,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실. 다음은 누구니?
배울까? 구조선 대기 중.
이러고.
어디로 출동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뭐라고요? 출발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나 좀 구해줘요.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았다, 오빠. 그렇게 하겠습니다.
광맥.
준비 끝났습니다.
자, 빨리 빨리. 갑니다.